자, 오늘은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려줄게. 딱 1분만 집중해봐. 첫 번째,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에 가입했다면 보증보험에 바로 연락해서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봐. 보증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보험사에서 대신 지급해줄 수 있어. 두 번째, 보증보험에 가입되지 않았다면 임대인과 대화해보고 문자나 이메일로 전세금 반환을 요청하는 내용증명을 보내. 내용증명은 법적 증거가 되니까 반드시 남겨두자. 세 번째, 그래도 임대인이 반응하지 않으면 임차권 등기를 고려해봐. 임차권 등기는 전세금을 돌려받을 우선권을 확보하는 방법으로 임대인과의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어. 네 번째, 만약 이것도 효과가 없다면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진행할 수 있어. 소송을 통해 법적으로 전세금을 반환받을 수 있는 권리를 확정할 수 있어. 소송을 준비할 땐 변호사와 상담하는 게 중요해. 다섯 번째, 소송에서 승소한 후에도 전세금을 못 받으면 강제 집행을 신청할 수 있어. 법원이 임대인의 재산을 압류해서 전세금을 돌려주는 방식이야. 이 절차를 통해 실제로 돈을 돌려받을 수 있어. 전세금을 못 받았다고 포기하지 말고 각 단계별로 제대로 대처해서 돌려받을 수 있도록 하자.